세상을 살다 보면 어렵고 힘든 환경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일본의 내셔널 기업의 창업자 고노스케는 자신의 성공 비결을 세 가지로 꼽았는데요. 가난, 질병, 배우지 못함이었습니다. 이건 실패의 요인이죠. 그런데 그에게는 오히려 성공의 요소가 된 것입니다. 이런 힘든 환경 때문에 그는 성공에 대한 강한 신념을 가질 수 있었고 그 정신력이 고난을 이기게 한 것입니다. 그에게 신념이 있는 것처럼 우리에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강한 믿음이 있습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 성취가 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자에게 흑암의 권세에서 건지시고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주신 것이죠. 그런 우리에게 성경을 통한 약속의 말씀 주시고 이제 붙들고 기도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인내하게 하셨다가 하나님의 때에 응답해 주시는 것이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셔서 하늘의 응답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